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을 좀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제가 방송을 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 바로 BMW의 X 시리즈 카카오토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단 할부나 현금 구매 시는 빼고 리스나 이 장기 렌트 이용 시 BMW X5, X6, X7을 색상과 옵션이 맞는다면 로켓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벤츠의 이 G바겐 아시죠? G바겐, G클래스 역시 몇 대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 이용 시 좀 귀한 차들은 제가 좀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앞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우리 카카오토 팀장들이 명품 리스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리스로 해야 빨리 받으시냐면 현금이나 할부는 자기 본인 명의로 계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번을 6개월 막 1년씩 기다려야 하지만 이미 카카오토에서는 6개월 전 이미 계약을 다 넣어놓은 상태 그 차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로켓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수백 대 뭐 이런 건 아니고 몇십 대씩 갖고 있으니까 빠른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제 영상은 많은 시청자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조금만 늦으면 차를 놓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BMW의 X5서부터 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BMW X5 이 가격만 알려드리겠습니다. X5 이 30D X라인 52 모델입니다. 9,950만 원입니다. 그리고 7인승 1억 210만 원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400에서 500만 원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X5 30D하고 40i 그리고 M50D 52 모델이죠. 그리고 X5 xDrive 452는 여기 지금 가격이 나와 있지 않는데 왜 넣지 않았냐면 452는 제가 몇 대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모델 가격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차는 사실상 빨리 달라고 프리미엄이 붙어 다니는 그런 모델입니다. 할인 쪽에 너무 신경을 쓰신다면 사실상 이 차를 구매하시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자, BMW X6 보도록 하겠습니다. X6는 역시 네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30D X라인하고 30D M 스포츠, 40i M 스포츠, X6 M50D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X6 M50D 모델을 제가 한 대 갖고 있는데 완전히 땅에 붙어 다니더라고요. 이건 SUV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100에서 200만 원 할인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이 모델 역시 트림과 색상이 맞는다면 로켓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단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시입니다. X5 같은 경우, X라인 같은 경우는 우리 제로 플랜 아시죠? 선수금 0원 내는 거 한 128만 원 정도면 이 X5의 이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선수금은 뭐 하나도 안 내도 되고 뭐 조금 내도 되고 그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정말 희귀한 녀석입니다. 바로 희귀한 녀석, 너무 귀한 차죠. 바로 X7입니다. X7 같은 경우는 현재 7가지 모델로 나와 있습니다. 이 30D, 40i, 그리고 M50D, 52. 이 모델 역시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100에서 200만 원입니다. 이 모델은 그렇게 많은 수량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역시 리스로 진행하시면 로켓 출고를 반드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빨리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느지막하게 선택을 하시면 <laughs> 이미 차가 다 계약되고 없습니다. 제 방송은 뭐 아시겠지만 너무 보신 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선택을 이 허프로가 이 권장을 합니다. 다음은 바로 벤츠의 G클래스입니다. G클래스, G바겐. G바겐은 2억 1,480에서 에디션 모델 2억 4,250만 원까지 있는데 이 모델 역시 아주 극소량이 있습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550에서 650인데 이 할인을 너무 논하시면 안 됩니다. 이 G바겐은 이거 할인 가지고 할 그런 차가 아닙니다. 차 역시 로켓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AMG GT 4도어입니다. 43 4도어도 상당히 귀한 모델입니다. 이 모델 역시 아주 극소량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리스를 진행하신다면 로켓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허프로 방송을 보시면 막 1년씩 기다리는 차도 이렇게 빨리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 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